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청주 오창 골프클럽의 트랙맨과 골핑머신을 기반으로 레슨하는 고수프로 김태현 프로님과 오늘 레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태현입니다.
이것이 진짜 shallowing이다. shallowing이 뭔가요?
이제 뭐 요즘 항간에 뭐 한참 이슈가 돼 있는데, 다운스윙 때 클럽 샤프트가 조금 더 완만하게 떨어지게 만드는 게 이제 shallowing의 이제 핵심인데, 요거를 너무 어렵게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shallowing이라는 게 뭐 요즘에 툭 튀어나온 게 아니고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그 대표적인 게 벤호간이 그 샬로잉 스윙의 대표적인 거고. 예, 네, 네, 네.
전설 중에 전설. 벤호간이 shallowing의 뭐 원조격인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shallowing을 이해를 하시려면 스윙 원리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시고, 중력이 shallowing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shallowing입니다.
지금 박대성 프로가 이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힘이 빠지면 자연스럽게 이게 쳐져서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네.
자, 클럽을 이렇게 됐을 때 어디가 무거워요? 어디가 무거워요?
헤드 쪽이 훨씬 더 무겁죠.
헤드 쪽이 훨씬 무겁죠?
네, 네, 네.
아, 지금 김태현 프로의 얘기처럼 올라가서 그립에 힘이 빠져 있으면 어디부터 내려올까요? 중력에 의해서 그냥 클럽을 논다 생각하면 어디부터 내려와요? 제가 돌리는 게 아니고 진짜 헤드가 무거우니까 헤드부터 떨어질 거 아니에요? 자, 백스윙 top에서 천천히 떨어진다. 손을 제가 놓으면 어디부터 떨어져요? 헤드부터.
헤드부터.
헤드부터 떨어져요.
이게 샬로잉 스윙의 핵심인 거거든요.
네. 자, 샬로잉 스윙의 장점은 일단 중력에 의해서 클럽이 무거운 쪽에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자연스러운 in to out의 스윙 궤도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드라이버 경우에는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하는 각이 굉장히 완만하게 내려와서 어퍼 블로우로 칠 수
엎어치는 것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되실 수 있죠. 네.
그래서 뭐 비거리를 더 늘릴 수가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열려있는 클럽 페이스를 몸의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쓰면서 페이스를 빨리 닫아줘야 되기 때문에 클럽 스피드 증가에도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지. 자, 이런 동작들을 어렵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백스윙 top을 들었을 때 여기서 인위적으로 이걸 자꾸 뒤로 떨어뜨리려니까 상당히 어려운 건데요.
그렇죠.
이걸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벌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이러고 벌 쓰는 경우가 상당히 있었잖아요.
저는 모범생이어갖고
예, 예, 예. <laughs> 아무튼 우리가 그러면 백스윙을 이 동작을 해놓고 벌을 쓴다고 생각을 하고 1시간 동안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 우리가 버티는 힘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팔이고 클럽이고 그냥 이렇게 툭 떨어지겠죠.
이렇게 떨어지겠죠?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기 전에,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손가락 관절을 제외한 나머지 관절들의 힘이 빠지면 또 한 가지 포인트가 뭐냐면 팔이고 클럽이고 떨어지지만 여기서 손목의 코킹이 풀리는 느낌이 드셔야지 내가 그 다음 동작에 훨씬 더 잘 연결이 되시거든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갖고 계신 고정관념 중에 하나가 손목의 코킹은 절대 풀리면 안 된다.
이렇게.
예.
어떻게 어떤 타이밍에 뭉칠 거야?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네.
아휴, 끌고 내려왔는데 언제 풀어요? 라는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동작 일단 그립에 힘이 빠진 채로 이렇게 uncocking이 되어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자,
근데 그 동작을 조금 더 편하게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백스윙 때 필요한 몸 동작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예. 근데 우리가 백스윙이라는 동작이 어떻게 보면 스윙을 하기 위한 준비 동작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거를 내가 오른쪽으로 최대한 많이 보내서 여기서 힘을 축적을 해서 이 힘을 갖고 자꾸 내려치려고 하시니까 상당히 어려워지는데, 샬로잉이 되려면 체중이 오른쪽으로 과하게 넘어가 있으면 절대 샬로잉이 될 수가 없어요. 예.
그쵸.
그러니까 항상 왼쪽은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예, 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백스윙 top에서 50%라고 말씀드렸지만 그 숫자에 연연하지 마시고 백스윙 top은 다운스윙을 하기 위한 준비 동작이라고 생각하고 다운스윙을 하기 위한 준비를 미리 해둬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대부분 백스윙이 목적이 되잖아요. 자, 백스윙 동작 이렇게 이렇게 중심 다 실렸고 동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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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윙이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백스윙은 다운스윙을 준비하는 동작이어야 돼요.
그래서 그 백스윙 동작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우리가 알아보면, 어드레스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오른쪽 무릎의 위치예요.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오른쪽 무릎을 그냥 오른쪽 다리 위에 이렇게 얹어놓고 우리가 기마 자세처럼 이렇게 주저앉으려고 하시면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다운스윙에서 임팩트까지 걸리는 시간이 0.24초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야죠.
그래서 그 동작을 조금 더 쉽게 하시려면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 오른쪽 무릎의 위치를 공보다 항상 앞쪽에 조금 위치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 벽에, 왼쪽 다리 쪽에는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가슴에 클럽을 한번 안아보시고요. 여기서 오른쪽 어깨하고 오른쪽 힙이 뒤로 빠져보는 거예요. 그러면 제 느낌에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오른쪽은 이 발 안쪽에서 계속 이쪽으로 밀리는 듯한 느낌을 받는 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요 제가 지금 샤프트를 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밀리는 동작이 있는 거죠.
예, 예. 계속 이렇게 미는 거죠. 그리고 왼쪽 다리는 무릎이 백스윙 때 살짝 앞으로 나오면서 이게 펴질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양 발이 상호작용을 하면 여기서 왼쪽 무릎이 펴지면서, 예, 오른쪽 다리에서 미는 힘을 쓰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피니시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올라가서 굳이 막 이렇게 몸을 쓰거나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오른쪽 다리는 이 방향으로 계속 밀고 있어야 되고 왼쪽 다리는 무릎이 살짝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반대쪽 회전은 얘 무릎이 펴지면서 이 발을 밀어주면 우리가 몸의 회전을 진짜 고무줄을 쫙 잡아당겼다가 탁 나서 탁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자, 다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백스윙. 그쵸?
그 다음에 네.
다운스윙은 왼무릎은 펴지고 오른쪽은 계속 밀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쫙!
그러면서 아까 그 말씀드렸던 중력에 의해서 헤드가 내 몸보다 조금 더 뒤로 떨어지는 느낌이 되시면 그때부터는 내가 신경을 안 써도 자동으로 그 동작이 되세요. 샬로잉은 요즘에 나온 스윙이 아니고, 그래서 벤호간의 어드레스를 한번 봐보시면 특히 드라이버를 칠 때는 약간 크로스를 서서 이렇게 밀어놔서 항상 오른쪽 무릎을 발 안쪽에 항상 잘 유지를 시켜 놓거든요.
그쵸.
네. 그 상태에서 백스윙이라는 건 오른쪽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자연스럽게 오른발이 약간 사선으로 타겟 방향으로 미는 힘을 훨씬 더 잘 쓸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예, 거기서 그냥 일어나시기만 하시면 자연스럽게 스윙이 연결이 되시는 거예요.
네. 앞서서 중력에 의해서 클럽이 떨어지는 동작, 요게 샬로잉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이 uncorking 동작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모든 클럽들은 바닥에 놓으면 지붕처럼 약간 이 lie각이라고 해서 이 각도를 갖고 있죠.
그렇죠. 이 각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백스윙이라는 거는 물론 뭐 다르게 들 수도 있지만 요 기울기를 내가 몸이나 팔을 이용해서 그대로 각도를 아래에 있는 헤드를 내가 위로 올려주는 동작이 백스윙이니까 요 상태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놓고 내가 백스윙이 됐다고 치면 이 상태에서는 내 손만 그립에만 붙어 있다고 치고, 이때 중요한 거는 팔이고 클럽이고 다 떨어지셔야 돼요.
네.
예. 그럼 정면에서 보면 어떤 모양이 나오시냐면 들어놓고 그립을 좀 작게 잡고 내가 요 상태에서 헤드를 조금 더 뒤로 떨어뜨린다고 하면 그립 끝이 내 팔뚝에 닿으셔야 돼요. 그럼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어깨부터 헤드까지의 길이가 항상 일정하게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요 상태에서 이제 내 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왼쪽 무릎이 펴지고 오른발을 계속 미는 힘을 써주시면 항상 헤드가 손보다 뒤에서 따로 오는 late hitting이 훨씬 더 쉽게 되실 수가 있죠.
네. 아, 캐스팅 아니에요? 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캐스팅이 아니고 올바른 손목의 움직임입니다. 이게 몸이 계속 선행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리 뒤에서 클럽을 푼다고 하더라도 캐스팅되는 동작이 아닌 거죠. 이렇게 들어와도 몸이 풀어지니까 오히려 더 late hitting, 클럽 헤드가 공보다 뒤쪽에 와서 맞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풀리고 몸이 계속 돌면 어떻게 돼요? 제가
헤드는 그 자리를 찾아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이거 안 풀라고 late hitting 하려고 손목을 더 끌고 온 게 아니고 저는 풀었어요. 근데 몸이 움직여.
그렇죠.
자연스럽게 late hitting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보통 골프 분들이 캐스팅에 대한 용어 정리를 좀 잘못 이해하신 것 같아요. 캐스팅이라는 건 뭐냐면, 측면에서 한번 봐보시면 내가 백스윙을 들어놓고 헤드를 내가 공을 맞추기 위해서 공 쪽으로 이렇게 오른쪽 손목이 이렇게 꺾이는 동작이 캐스팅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오른쪽 손목의 각을 유지를 하고 왼쪽 손목이 풀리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근데 이 동작을 오해를 하시니까 이거를 더 잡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여기부터 스윙이 안 되거든요. 네.
캐스팅은 여기가 아니고 이게 캐스팅인 거죠?
그렇죠. 네, 네.
헤드가 손보다 앞서온 게 캐스팅이에요. 이렇게 푸는 건 클럽 헤드는 여전히 내 손보다 뒤쪽에 있습니다. 절대 캐스팅 동작이 아니에요. 빵.
그냥 이거는 우리가 연습장에서 공 치시기 전에 조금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드릴인데, 일단 그립을 조금 짧게 잡으시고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이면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백스윙을 편하게 이렇게 드시고요. 요 상태에서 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른발은 밀고 있고 왼쪽 무릎은 앞으로 나온 상태에서 팔 동작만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펌핑을 하는 건데, 내가 손이고 팔이고 클럽이고 다 떨어졌을 때 그립의 끝이 내 팔뚝에 닿으셔야 돼. 그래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번에는 몸 동작과 동시에 떨어지면서 같이 돌아주시면 돼요. 네. 그걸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놓고 백스윙을 하나, 하나, 둘, 떨어지기 전에 셋.
자, 샬로잉 스윙이 되기 위해선 노멀한 스윙 셋이라면 샬로잉은 5시.
네. 네. 다섯이죠. 네.
5시.
그러면 요 위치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클럽이 여기 있다고 치고 공이 내 몸 앞에 이쪽에 있으면 저 공을 맞추려면 우리가 몸의 회전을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죠.
오, 그럼요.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스피드는 알아서 늘어나는 거예요. 네, 네.
알아서 들어갑니다. 이것이 진짜 샬로잉이다. 첫 번째 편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편에서는 샬로잉을 쉽게 만드는 A to B 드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청주 오창 골프클럽에서 트랙맨과 골핑머신을 기반으로 레슨하는 고수프로 김태현 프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태현입니다.
A to B 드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 to B 드릴이 뭔가요?
A to B 드릴이라는 거는 조금 제가 그 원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요 바닥에 선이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 공이 있다고 가정을 하시면 스윙을 하는 입장에서는 방향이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 공이 목표 방향으로 가야 되는 타겟, 그 다음에 백스윙 top의 관점에서 봤을 때 헤드가 공한테 와야 되는 타겟이 또 하나가 생기겠죠.
첫 번째 타겟이죠. 그렇죠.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 항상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놓으면 헤드가 공보다는 항상 뒤에 있는 이렇게 사선의 모양이 나오겠죠.
그렇죠. 이렇게 사선이죠. 네.
네, 그러면 요 상태를 내가 그대로 이렇게 내려놓는다고 치면 아래에 있는 이 형광색 스틱이 클럽 헤드가 가야 되는 타겟의 방향이겠죠?
그쵸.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샬로잉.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해서 우리가 shallowing에 접목을 시켜보면, 우리가 정상적으로 백스윙을 들어서 헤드가 가야 되는 길은 이 방향이니까 팔이고 클럽이고 다 중력에 의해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요렇게요.
네. 네.
그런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타겟이 있는데 한 가지 타겟만 집중을 하시죠? 저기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 그래서 채가 이렇게 내려오는 동작을 신경 못 쓰고 공 쪽으로 이 주황색 타겟에만 가려고 해. 가려고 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엎어치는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떤 동작이 나와요? 타겟으로 보내야 되니까 손목을 또 제끼는 동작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런 거는 그 올바른 임팩트를 만들기가 어렵겠죠?
우리가 이 클럽이 가야 되는 길은 따져보면 공이 A라고 치면 클럽 헤드가 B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A to B 드릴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클럽 헤드는 공으로 가야 되니까 우리가 정상적인 백스윙을 들어서 클럽 헤드가 먼저 밑으로 내려와서 이 길을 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몸이 회전이 돼서 이 형광색 길로 잘 오더라도 우리의 왼쪽 면이 비켜주면 안에서 맞으면서 다시 비켜주고 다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백스윙과 팔로스루를 하실 수가 있는데, 대부분 분들이 아까 박대성 프로가 잠깐 설명을 했지만 백스윙을 드는 순간 이 형광색의 길을 생각을 못하고 공이 나가는 쪽만 생각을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스윙하면 이렇게 되시는 거죠.
쭉 비켜주는 거죠. 그렇죠. 골프 스윙은 결국 구심력과 원심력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들어놓고, 그렇죠. 네.
자, 몸에서는 구심력, 몸을 계속 떨어지고 왼쪽은 계속 열려요.
네. 떨어지고, 떨어지고, 몸이, 네.
몸에서 구심점이 작용하고 손은
그러면 헤드는 원심력이 작용을 해요. 계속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겠죠?
그쵸, 그쵸. 계속 나가지만 바깥쪽으로 나가지만 몸은 어떻게 해요? 몸은 안쪽으로 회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중력에 의해서 클럽이 이렇게 떨어지면 나머지는 몸의 움직임이 해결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클럽 헤드로 공을 치려고 애써서 덤비지 마세요.
그렇죠. 근데 골프라는 게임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내 몸보다 항상 밖에 있는 공을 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른쪽으로 가는 느낌을 상당히 좀 강하게 받으셔야 돼요.
그쵸? 그 회전목마랑 비슷한 거잖아요.
네, 네, 네.
여기는 짧게 돌지만 저 바깥쪽으로 계속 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내 손으로 당기는 게 아니고 몸의 움직임 방향 놔두면 알아서 돌아 들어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이게 골프 스윙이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동작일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끌고 내려오는 동작을 하지 않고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uncocking, 채를 클럽을 놔주는 동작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상적인 임팩트 모형이 내가 만들지 않으려고 해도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이렇게 한번 해볼 건데 클럽을 좀 짧게 잡고 퉁, 퉁 채를 내리는 연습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주의하셔야 될 건 처음에 이런 동작을 시키면 여러분 손목 나가요. 진짜 여기 아파요. 손목만 까딱까딱이 아니고 클럽과 팔 전체가 퉁, 퉁, 퉁 이렇게.
떨어져야죠. 그렇죠. 하나, 둘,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직접 한번 찍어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인지하는 어떤 동작과 화면에서 보여지는 동작이 확 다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틀리죠. 네. 이 드릴이 되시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스윙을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제일 강조하듯이 중력에 의해서 클럽만 내 몸 뒤로 잘만 떨어뜨려 주면 나머지는 알아서 해결이 돼요.
전편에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백스윙을 일단 잘 만드셔야 돼요. 백스윙이 다운스윙 한 준비를 잘 한 다음에 이 동작이 있는 겁니다. 백스윙 때 몸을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하면 동작이 깨지는 거죠. 백스윙이 딱 다운스윙 준비를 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클럽을 내리는 동작을 해줘야지 쉽게 자연스럽게 이 동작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제가 그 드릴을 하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짧게 잡고 백스윙 딱 올라가서, 자, 중심 왼발에 걸어둔 상태, 퉁, 손목만 까딱이 아니고 전체로 둥, 둥, 퉁.
그렇죠. 이때 유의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내가 임팩트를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클럽이 손보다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피니시까지 한 번에 가시는 거예요.
한 번에 가는 게 방금 드릴대로 손목 풀면서 몸의 회전.
네. 지금 몇 프로 정도로 치신 건가요? 박프로님?
저는 지금 한 50%, 60% 힘을 굉장히 들이진 않았거든요.
오, 근데 뭐 150m 정도 가셨으니까.
네.
네.
아, 손에 땀이 나서 좀 미끄러운데 힘을 쓴 것 같지 않은데 뭔가 맞아나가는 느낌이 좋아요.
그렇죠. 네.
네, 공이 맞든 안 맞든 여러분 신경 쓰지 말고 그 드릴을 통해서 연습 스윙 퉁퉁 샷 하고 공 칠 때는 임팩트가 나오든 안 나오든 신경 쓰지 말고 편안하게 그 드릴 그 느낌만 살려서 공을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드릴의 목적은 내가 거리를 내거나 방향을 잡는 게 아니고 스윙의 순서를 잡는 연습인 거잖아요. 네, 그리고 손목에 그만큼 유연하게 해서 헤드가 내 손 밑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그 느낌을 찾는 거기 때문에 거리보다는 자꾸 내가 타이밍을 잡는다 생각을 하시고 자꾸 하시다 보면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실 것 같아요.
순서. 둥, 둥. 네.
네.
요렇게 올바른 길에 그 클럽이 내리는 길을 익힐 수 있을 테니까 꼭 이렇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청주 오창 골프클럽에서 트랙맨과 골핑머신을 기반으로 레슨하는 숨은 고수 김태현 프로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태현입니다.
네, 저희가 이것이 진짜 shallowing이다 대한 주제로 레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편에서는 shallowing에 대한 장점, shallowing을 하려면 해야 되는 필수 동작, 백스윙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편에선 클럽을 내리는 동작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벤호건 하면 떠오르는 거?
외전이죠.
외전 동작이죠?
네.
자, 여기서 다 내렸어. 아, 그래, 중력을 믿고 내린 다음에 몸만 차면 다 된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 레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전 시간에 A to B 드릴을 하면서 가장 우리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백스윙 top에서 왼손목도 풀리고 손목의 코킹이 풀려야 된다고 우리가 자꾸 강조를 했잖아요.
그쵸?
근데 기존의 레슨하고는 이게 상당히 반대가 되는 레슨일 수가 있는데, 이 uncocking 동작이 되셔야지 그 유명한 벤호건의 외전 동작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외전 동작이 잘 돼야지 아이언에서 클럽을 뒤로 푸팅시켜서 제거리, 아니 지금 치는 것보다 더 멀리 보내는 샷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전 동작에 대해서 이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외전 동작이라는 거는 우리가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해서 포워드 스윙으로 갈 때 왼쪽 손목이 손등이 거의 지면을 보는 것처럼 이렇게 회전을 하는 동작을 외전 동작이라고 하는데요.
네.
우리가 정상적으로 백스윙을 여기서 들어놓고 클럽이 공으로 가는 자리로 떨어뜨려 주면 손목의 코킹이 풀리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내가 그냥 관성에서 헤드가 빠져가게 내버려 두면, 몸을 내버려 둔 상태로 팔만 내버려 두면 자연스럽게 손등이 지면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요 동작이 외전 동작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옆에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김태현 프로가 하는 동작은 손이, 클럽이 타겟보다 굉장히 많이 바깥쪽으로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네.
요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외전 동작이랑 조금 다를 것 같은데.
네.
이것 또한 A to B 드릴이랑 연결되는 거죠?
그렇죠. 네. 헤드를 내가 내 몸보다 뒤로 떨어뜨리고 헤드가 가는 대로 우리 몸이 방해를 안 하면 몸이 회전이 되지 않는 이상은 팔은 내 몸보다 바깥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여기서 떨어지기 전에 요 동작 전에 몸의 회전이 가미가 되면 알아서 클럽은 피니시 위치로 갈 수밖에 없죠.
네.
네.
자, 전 시간에 저희가 A to B 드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두 가지 타겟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클럽 헤드가 내려오는, 공 쪽으로 내려오는 타겟이 하나 있는 거고 공이 나가야 되는 타겟이 있는 거죠.
네.
외전 동작이 잘 되려면 공 쪽으로의 타겟만 신경 써서 확 제끼는 이런 동작을 하면 안 됩니다. 헤드가 뒤에서 풀리고 헤드가 공 쪽으로 나가는 이 길, 이 길을 신경 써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이 동작을 정면에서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내가 몸의 회전이 개입이 안 됐을 때는 팔이 자연스러운 거는 헤드가 손보다 바깥으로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왼쪽 손등이 지면을 보면서 돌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우리가 타겟이, 그러니까 우리 타겟 방향이 공이 가야 되는 방향을 신경 쓰고 이 손동작을 하시면 떨어지면서 손목이 꺾이실 수밖에 없으세요.
그쵸.
네.
외전을 한다고 하는데 대부분 이렇게 손목이 꺾인 채로 끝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요렇게 꺾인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이거는 외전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이거는 공이 가야 되는 타겟 방향으로 자꾸 클럽을 보내려고 하니까 요렇게 제껴지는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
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정확한 외전 동작은 헤드를 내 손보다 밑으로, 그러니까 손목이 코킹이 풀리는 느낌으로 풀어만 주시고 그냥 가게끔 내버려 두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아까 모양하고 틀리게 왼쪽 손등이 지면을 보게끔 만들어주는 게 외전 동작이거든요.
자, 지금 저 김태현 프로가 설명하는 이 동작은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러면 혼나는 거 아니야? 뭐 그러실 수 있을 텐데 이거는 쉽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몸의 움직임은 놔두고 팔, 클럽이 다니는 길만 설명했을 때는 이 길로 간다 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야죠. 네.
나가야죠.
네.
이렇게 나가지만 몸이 이렇게 스윙 중에 멈춰있지 않죠? 이렇게 나가지만 손과 팔, 클럽은 이렇게 나가지만 몸은 이렇게 회전하니까 결국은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A to B 드릴을 할 때 언코킹, 탕, 탕 스윙했던 느낌에다가 이 외전 동작을 더하게 되면 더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생각만큼 공이 왼쪽으로 가진 않아요. 몸이 계속 선행될 거니까 믿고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 외전 동작 신경 써서 클럽이랑 팔이 가야 될 길에 집중해서 팔 동작 먼저 익혀보고 그 다음에는 몸이랑 같이 쓸 수 있게 연습하면 여러분들의 샷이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꿈에 그리던 그런 샬로잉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